아, 진짜 지금 저희 나이 때는 딱 연애 고민이 많은 게.
되게 그 해답을 잘 내.
아, 그래요?
어,
저는요, 남자가 없어요.
남자가 없어?
네.
저는 떼주는 거는 좋은데 밥 아니 챙겨주는 거다.
좋아? 그게 좋아?
내 친구를 챙겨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안녕하십니까. 준스방의 방지기 이준입니다. 오늘은 홍대에 신이도가라는 데 나와서 저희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일반인 두 분이 와서 저와 함께 대화하면서 본인들 고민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짤막하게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고 하나요? 여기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송유빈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29살 정성휘라고 합니다.
아, 두 분이 친구세요?
네.
네.
그렇구나. 혹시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아, 유튜브?
네.
오, 어떤 유튜브?
노래 부르는 거랑 이제 이렇게 대화하는, 재밌게 대화하는 유튜브 하고 있어요.
오. 아, 오, 저랑 같이 유튜브를 하시네요.
네.
저는 지금 패스트푸드점에서 점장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 오늘 주제가 뭐 선택의 조건이라는 건데, 혹시 들어보셨어요? 깻잎 논쟁하고
네.
아, 네.
뭐 새우 까는 거 논쟁?
네.
네.
그 내용 잠깐 얘기하면서 한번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깻잎 논쟁 관련해서는 저는 처음 들었어요.
네.
그게 왜 논쟁거리가 되는지.
음.
만약에 본인 남자친구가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떼주는 거는 좋은데 밥 아니 챙겨주는 거다.
좋아? 그게 좋아?
내 친구를 챙겨줘.
오케이, 오케이.
어. 뭐 만약에 뭐 유빈이가 이렇게 깻잎을 못 집어.
어,
어.
그래서 남자친구가 떼줘. 근데 밥 위에 올려주거나 그릇 위에 올려주는 건 안 돼.
안 되지.
그냥 딱 그 정도까지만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음, 그래요?
네.
저는 굳이 싫어요.
음,
왜?
아, 손모가지 싹.
아니, 그 깻잎이라는 게 뭐 두 개 가져가서 자기가 알아서 찢어 먹거나 해도 되는 거니까.
어, 나는 사실은 깻잎은 사실은 뭐가 큰 문제냐 얘기가 나왔거든.
아, 그런가.
이게 깻잎은 뭐 예를 들면 큰 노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젓가락 하나만 대면 되는 거야.
그쵸.
그냥 그리고 그걸 자기도 떼어주는 게 아니라 잡아만 주는 거잖아요.
음,
그럼 이제 깻잎은 손 대는 게 뭐 굳이 그렇게 논쟁거리냐는 게 사실 저는 내 생각이거든. 근데 이게 그렇게 얘기했다가 굉장히 한번 혼난 적이 있어.
음.
맞아요.
맞아요. 요즘 너무 이슈가 돼서 어딜 가나 한 번씩 물어보는 것 같아요.
제 주변 인물 중에는 깻잎을 굳이 왜 떼어먹냐. 세 개도 네 개도 가져가서 밥에서 먹다 보면 다 나오는데
똑같은 의견.
어.
그거 아 그래?
그쵸.
어.
짜게 먹던지 그냥 한 두 장씩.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밥에서 하다 보면 다 나오는데 뭐 굳이 이걸 떼어주냐라고 하는 분도 있고.
네. 이게 깻잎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을 신경 써주는 마음 때문인 것 같아요.
같아요.
그러니까 나한테만 신경 썼으면 좋겠는데 내 친구한테 신경이 가는 거죠.
음. 아. 어.
그럼 두 번째, 새우든 뭐 가까운 데서 그 게든 뭐 이렇게 까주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두 번째. 그건 안 되죠.
아, 근데 저는 제가 사귀었던 남자친구분들이 많이 까줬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많이 봐왔다 보니까 저는 좀 괜찮은?
음,
남자친구가 친구들을 다 까줬다고?
그러니까 그 한 곳에 그릇에다가 그냥 다 까놓는 거지, 자기가. 그래서 니네들이 알아서 그냥 집어서 먹어라.
지들도 손이 있는데
아,
굳이 내 남자친구가 왜.
아,
나는 게는 좀 문제야. 새우는.
어, 왜죠?
그쵸.
최소한의 노력이 들어가잖아. 이거
그쵸.
아,
손을 까면 이건 나중에 새우는 까주면 손도 닦아야 돼요. 근데 굳이 왜? 만약에 내 여자를 내 친구가 만약에 까준다? 그건 좀 이상한 거지.
네.
그 자기가 굳이 그 뭐 손 닦아야 될 거 노력까지 감수하면서 그걸 왜 까줄까? 그래서 새우는 좀 화가 나. 깻잎은 젓가락만 대면 되는데 <laughs> 새우는 조금 노력이
네.
손으로 까야 되니까.
들어가니까.
손으로,
그치. 아, 굉장히 요즘 이슈되는 걸 하다 보니까 갑자기 또 이렇게 <laughs> 크게 됐는데 앞에 저 음료 한 잔 마셔.
아, 네네.
아, 네.
자, 우리 좀 캄 다운 좀 하고 다음 주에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열을 좀 식히고.
예, 예. 방금 전까지는 요즘 유행하는 talking 했다고 하면 저희 방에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부터 하면서 본격적인 두 분의 얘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방에 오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고민 같은 거?
고민?
네. 이제 이렇게 말씀하기는 좀 그렇지. 이제 <laughs> 나이를.
왜요? 저희랑 비슷하시잖아요. 그죠?
그럼 난 제일 싫어 그런 게.
아, 아, 그래요?
예.
아, 나이를.
난 2살 더 많아요.
아, 오빠네.
아, 그래요.
<laughs>
내가 오빠라고 하면 잘 안 하더라고. <laughs> 예.
아, 이제 나이를 점차 먹어가고 있다 보니까 주변 지인들이 이제 얼굴을 이제 돈을 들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귀가 좀 팔랑팔랑 거려서 나도 좀 하고 싶다? 라는 생각?
한다면 어디?
그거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그냥 하고 싶다?
그냥 가서 이제 상담 받아보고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번 시켜볼까.
어.
그래서 혹시 잘 아시는 병원.
있지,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아,
근데 가기 전에 본인이 딱 생각을 먼저 해야 돼. 내가 하고 싶은 건지 주변에서 하라고 한 건지 그걸 정말 명확하게 해야 돼요.
음,
성형을 하고 싶다는 사람들은 말리진 않아요. 단지 아까 말했던 대로 내가 왜 해야 되는지는 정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
이뻐지고 싶다도 이유가 된다니까요. 세상이 좀 굉장히 분업화되면서 전문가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성형 의사도 전문가예요.
그쵸.
뷰티 전문가.
전문의.
그쵸.
내가 어떻게 이뻐지고 싶나 전문가한테 묻는 거야, 의견을. 집 살 때 어디 가? 부동산 가잖아. 뭐 댄스 전문가한테 가서 배우듯이 이뻐질 수 있게 상담할 수 있는 사람 가서 상담하는 건 정말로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서 상담 받고 와.
네.
그럼 내가 병원 하나 알려줄게.
아, 너무 좋아요.
아, 그러니까. 다 강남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그렇죠. 요건 나중에 따로 알고.
아, 네, 알겠습니다.
같이 갈까?
그럴까?
<laughs> 또 혹시 뭐
저는 그냥 불러가지고 제가 또 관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출연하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따라왔어요.
아, 아무 이유 없이?
<laughs> 네.
그러면 주제를 하나 만들어보죠. 요즘 이제 친구들 중에 가지고 있는 고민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아, 진짜 지금 저희 나이 때는 딱 연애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연애 고민.
맞아.
저도 연애를 너무 하고 싶은데,
내가 되게 그 해답을 잘 내.
아, 그래요? 저는요, 남자가 없어요.
남자가 없어요?
네.
남자가 없어요. 그 고민은 남자가 있고 싶다.
연애를 하고 싶은데, 네.
연애 가고 싶다. 남자랑?
그럼 이 여자는 좀 그런데요?
아니지. 연애는 남자랑 여자 이 두 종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연애는 되게 웃기긴 한데 책이랑 연애할 수도 있고 여행이랑 연애할 수도 있고 좋아하는 걸 한다는 감정이 연애거든.
음,
어.
근데 좋아하는 감정이 꼭 이성한테만 생기는 감정은 아니거든. 뭔가 어디에 몰두해갖고 사랑하라고 뭔가 열심히 하다 보면 사람 빛나거든. 그 빛나는 사람한테는 다 찾아와요.
음.
그냥 연애를 하고 싶다는 감정만 있으면 뭐든 그냥 시작하면 돼. 뭔가 주의를 한번 집중해 보시는 게 어떨까. 예를 들면 책이든 공부든 뭐 영화든 뭐든 집중해서 하다 보면 사람은 다 빛이 나더라고요.
음,
그럼 빛나는 사람한테는 꼭 모입니다. 그 모일 때 고르면 돼.
오.
네. 고민 해결이 되나 모르겠는데. 네.
뭐 할래? 동호회 같은 거 될까?
뭐,
오늘 게스트분들이 나이가 이제 죄송합니다. 나이 얘기 다시 해서.
아, 괜찮습니다.
네.
저도 이제 두 살 뿐 차이 안
그쵸,
<laughs> 네,
나니까
그쵸.
그쵸.
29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내가 곧 30, 어렴풋이 기대하고 있는 30 즈음 생각들은 어떠신지.
네.
음, 어때?
어때요?
<laughs> 없어요?
<laughs> 아, 네.
그게 정답일 수 있어.
저는 좀 그냥 10대에서 20대 넘어갈 때도 그렇고, 그냥 딱히 아무 생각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 것 같아요.
오.
저는 10대에서 20대 넘어갈 때는 아, 나 이제 성인이다 라는 느낌으로 넘어갔는데 20대에서 30대를 가려니까 약간의 다른 무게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10대, 20대 넘어갈 때, 20대, 30대 넘어갈 때 특별한 의미 부여보다는 본인 인생을 여태까지 하루하루 살아온 거가 한 달이 됐을 거고 그 한 달 산 게 1년 돼갖고 1년 내게 10년 됐기 때문에 지금 오셨던 대로 생각했던 대로 사는 것도 멋지지 않을까. 저는 그냥 주제별로 한번 어떤 생각을 가지고 궁금해서 했지만 방금 아까 말한 내가 특별한 생각이 없다 해도 저는 그거 나름대로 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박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러니까.
정말 좋은 말이었어요.